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달아줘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만 달아요. 댓글 다, 댓글 달지 말아요. 댓글 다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제가 지금 이거 하고 나서 편집을 또 하러 가야 돼요. 그리고 저번 주 거는 시추가 편집한 거예요.
어떠셨어요?
데, 시, 시추가 편집 데뷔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오늘도 이 방송 끝나고 바로 편집하러 가요. 그래서 밤새요.
맞아요.
저는 덤으로 새고요. 그러니까 댓글 달지 말아요.
<laughs>
여러분들.
구독 눌러줘요. 구독! 야밤의 아이스크림. 그거 맛있어.
맛있어? 먹어봤어?
어. 우와. 대박. 이거 칼로리 몇이야? 그 칼로리 몇이야?
모르지.
나 요즘에 이거 프로듀스 때문에 어제부터 샐러드 먹기 시작했어, 저녁에. 이백팔십 칼로리래.
얼마 안 되네.
나 픽해야 돼, 지금. 일, 이, 삼 위는 우리는 거의 비슷해. 근데 좀 전에 히든박스 보고 또 사쿠라한테 반했잖아. <laughs> 그래서 일단은 사쿠라가 일 위, 이 위가 일단은 가은이, 안유진이 삼 등, 사 등이 장원영.
장원영 좋아해?
떡리부터 알겠잖아.
음.
어, 예쁘잖아. 키가 백육십팔이요. 나랑 몇 센치 차이요?
키를 어떻게 알아?
얘기했잖아. 프로필 소개할 때. 오 위는 김효연.
뭐? 누구야?
눈 부리부리하네.
아.
그리고 육 위가 야부키, 야부키 나코. 칠 위가 주리나, 팔 위가 김예나, 구 위. 이 사실 순위는 상관없어, 이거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일단은 될 것 같은 사람들 적는 거야.
난 오늘 두 명을 확정 짓겠어. 아, 두세 명 확정 짓겠어.
확실하게? 음, 그리고 난 자꾸 에리이가 자꾸 생각이 나는데.
안 될 것 같아.
에리이.
일단 실력이 있어야 돼.
그러면 잠깐만, 에리이 빼고 노에. 노에 일단 꼭 들어가야 돼. 이따 보면서 다시 하자. 일단 난 요 정도야. 아홉 명 나왔어. 일본 사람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네. 비비안도 오늘 하는 거 좀 봐야겠어.
오늘 싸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오늘 어느 정도 좀 보일 것 같아.
탄다.
아, 드디어 구독!
<clears throat>
그룹 배틀 평가.
내 픽은 장원영, 사쿠라, 안유진, 이가은, 김민주, 김혜나인데 오늘 세 명을 확정 짓겠어.
음, 나 장규리 추가 일단. 내 좋아하는 얼굴이야. 나 까먹고 있었어, 장규리. 음정이 나갔어. 규리. 울어?
어.
멋있어.
아니, 오프닝은 진짜 멋있었어.
어.
왕이런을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네.
아, 비주얼은 넣어야 되는데 실력을 잘.
이번 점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음. 마지막에 노래 잘했네, 장규리. 왕이런도 써야지. 또 갈라진 거지?
<laughs>
<laughs> 귀여워, 안유진. 표정 따라하는 거 봐.
메인 보컬을 맡기는 무리했나?
음, 원래, 원래 저거를 맡으려고 했던 게 아니긴 하잖아.
음.
어, 규리 목말라. 왜 이렇게 내 동생 같냐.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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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얘는 지금 완전히 기운이 없네. 하지만 이게 또 이제 또 이제 엠넷이 이제 이렇게다가 또 반전의 면모를 또 보여주겠지?
엠넷이 엠넷 했다! 시타오 미우?
얘는 왜 처음 보는 애 같지?
그니까?
이게 바로 이제 저 미우 양이 가장 반전이 많았을 수도 있어.
음,
그래서 이 엠넷이 이렇게 먼저 보여주는 거지 갑자기.
갑자기 보여주는 거구나.
근데 내가 볼 때는 어 지금 많이 올라갈 것 같은, 지금 많이 올라갈 것 같아.
어, 이, 이 사람?
귀엽게 생겼어.
시타오 미우. 써놔야지.
어? 내가 미우 내가 적지 않았었나? 어, 나, 내 그거
종이, 마법의 종이 어쨌어?
내 종이가 없어가지고.
어씨, 마법의 종이 잃어버렸어.
소스 들어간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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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거 삼백, 삼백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
이 새벽에 샐러드라니.
저렇게 열심히들 사는데 말이야.
우리같이 열심히 사는 사람도 없어.
<laughs> 근데 오늘 진짜 편집 그렇게 하고 얼만큼 봐주실지 궁금하다.
내가 만약에 저번 주에 미우를 정말 찍었으면은 대박인 거다.
응. 그러니까. 아, 미우. 자꾸 얘기하니까 있었던 것 같기도 하잖아. 홍예지. 번외로 빼놔야지.
음. 확실히 첫 번째 조가 오프닝은 진짜 멋있었다.
어, 더 커 보이잖아.
음. 아!
아우, 시원하다.
봐봐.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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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삐까 삐까.
아, 미우, 미우가 나오다 말았네. <laughs> 뭐야?
시타오 미우. 어우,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실전이 가, 강하구만.
응.
우레. <laughs> 우레.
<laughs> 어, 귀엽다.
너 여기 있잖아.
시타오 미우 엄청 이쁘네? 아.
지금 예지를 띄워주고 있는.
그렇네. 홍예지를 띄워주고 있네. 에?
어?
왜, 왜? 어?
귀여운데?
저 친구를 왜 못 봤지?
어.
어우.
유카도 엄청 많이 받았네.
그러게. 카토 유카.
어떡해. 배은영 속상해.
배운형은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나는 안타깝다 진짜.
그러니까.
왜 안 뽑아주지?
근데 이름만 지금 좀 낯익고 잘 기억이 안 나. 배은영. 헉! 가은이가 이, 졌어.
어머나!
어떡해.
그렇지 않을걸?
어, 반전일 것 같아. 아이씨, 가리, 가리기냐? 궁금한데? 일 조가 졌네.
일 조가 졌으면 일 조가 진짜 못한 거야.
일 조가 되게 괜찮은 사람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지?
어, 이러면 안 돼.
거, 거의 백 표가 넘게 차이가 났어. 운다, 가은이.
이러면 일 조가 이러면 안 돼.
다 울어.
이렇게 되면은 쉽지가 않아.
저런 픽셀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아, 시아나 좀 잘 되라. 난 아이돌 학교 출신이 어쨌든 각별하단 말이야. 어, 어, 음.
아이고, 주리. 어, 진짜 수지 닮았다. 시안이. 헐. 계속 다시야.
센터 끝.
센터인데 왜 저렇게 아, 못할까? 현명하네. 그래, 울지 말고 저렇게. 아유, 씨, 바로 울어. 하카, 타카하시 쥬리.
그럼 시연이가 하겠는데?
시, 시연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리가 다시 했나봐.
<gasps>
조유리가 밀어줬네.
그러게.
어, 조유리 또 인성갑으로 또 올라가겠네?
이걸 이렇게 해서 공연을 잘 하면은 그런데 공연이 안 되면 어떡해.
음. 아니지. 잘해야지 그러니까.
응, 알았어. 조유리.
<laughs> 아니 조유리가 아니라 주리가 잘해야지.
<laughs> 주리, 주리도 써야지.
주리가. 주리가 잘해야지.
나르다 백 명 쓰겠는데 여기다가.
원래 사실 저렇게 하면 책임감이 생기기 마련이거든. 오, 이쁘다.
주리?
음. 저 방금 클로즈업 들어간가 봐.
음. 어휴, 다들 신났네. 랩을 잘하더라고, 유민영이.
음.
어우, 노래 잘 부른다, 조유리. 마요! 잘해?
누가?
나.
지금 이게 뭔지 알아? 지금 방금 무슨 효과 주는 줄 알아?
뭐?
지금 이 블러 효과를 살짝 줬어.
음.
살짝 뽀샤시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거든? 혼자 타이틀 딱 봤을 때는 그 블러 효과를 주잖아.
얼굴을 싹 날렸어?
살짝 날려줬잖아.
오. 왜 이렇게 다 못 쳐?
안무 숙제가 아니 그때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었어.
여기 팀이?
응. 줄 똑바로 시마스.
와카리 맛있다. 아, 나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이 볼 생각하면은 신이 난다니까?
너네끼리 안 찔하지. 핵심을 찔렀네.
팀끼리 이게 다 보인다니까?
음. 이게 팀 경기잖아, 팀 경기. 팀 경기. 축구도 마찬가지잖아. <laughs>
또 축구 얘기야?
그럴 때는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같이 샤워를 하는 거지.
그 남자 얘기지. 진짜 친하지 않은 이상에는 안 가.
이게 속 안에까지 보여준다는 의미로 목욕탕 같은 데 가면은 다 된다고 이게. 아, 시안이가 많이 발전했어. 처음에 시작할 때 엄청 별로 안 좋게 시작했어. 카메라, 아이.
칭찬받았네?
진짜 많이 발전한 거야. 이 정도면은. 누구를 리더를 한다는 것 자체가 거기선 못 봤던 모습이었거든. 정채연 닮았잖아, 시안이가.
응.
어려운데 세 명을 픽하기가.
하세가와레나?
아, 발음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마치오카 나츠미?
쟤도 끼가 있는데.
응. 어, 노래 잘 부른다, 이시안. 아, 이시안도 괜찮네.
시안.
정채연. 정채연 닮은 사람.
아, 시안이가, 아, 이, 많이, 많이 늘었는데.
이시안, 김시현. 이게 괜찮은데? 누구를 빼고 넣어야 되나, 이거? 기분이 참 좋아요. 센터네, 센터, 이시안. 날 울리지 마요.
아, 안 들리잖아요, 선생님. 혼나야 돼.
미안합니다.
지금 상황을 봐서 제가 한 명을 픽하겠습니다.
응. 어, 여기서 벌써 나 한 명 나오나요?
제가 시안이를 픽하겠습니다.
이시안? 나온다. 표수 나온다. 조율이 잘했어, 노래. 그지?
여기가 잘 나왔네.
오, 일 조 이겼어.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씹어주는 애들 있잖아.
응, 응,
졌어도 이겼어도 한 번씩 씹어주는 애들은 다음에 표를 잘 받을 수밖에 없어.
응. 어, 비비안 너무 이쁘다. 저기 미호도 있네. 쇼타임!
이거 봐, 진짜 웃긴다.
맛있어? 음, 고소한 냄새. 아, 이거 맥주 안주야.
김맛이야. 진짜 거다.
칼로리 몇이야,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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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결심했대.
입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잖아.
빠빠빠레.
다키시 메테.
즈또, 즈또.
가은이가 불안해.
가은이 잘 돼야 돼.
아니, 내 느낌을 그냥 얘기하는 거야.
느낌적인 느낌, 느낌. 다케시메. <laughs> 빠리라!
지금 새벽이야. 열한 시 오십일 분이야 지금. 근데 내가 볼 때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이 전체적으로 보컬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음. 빠빠빠리 빠빠.
허리 나가겠다. 조심해. 다섯 살이야.
맘마미야. 빠빠빠리.
음, 팀워크가 나쁘지 않은데.
음, 잘한다.
잘하는데.
음. 무라세 사이가 되게 매력적이다.
어?
오.
어, 살짝 소름 돋았어.
오, 나도. 오, 나 이거 막, 이거 다, 이거 쓴 거 뭐야?
<laughs> 음.
<laughs> 다 예뻐.
나름대로 다 매력이 있어.
응. 오, 씨, 입술 깨. 찌려봐. <laughs> 아이씨.
입술을 깨물어?
이 조.
저 미호 친구가 친한 뭐 그런 얘기 나오는 것 같은데? 댓글에 많이 적-, 적혔던 사람 아니야?
한, 응, 한국을 되게 좋아한대.
음.
윤정 언니 너무 무서워.
아니, 난 저런 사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럼 난 저런 스타일이 좋아. 근데 눈치 보면 안 돼. 자신 있게 해야지. 와타시와.
대단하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호가 잘했네.
<laughs>
리더 역할을 잘했네. 통합을 했네. 딱 하나로 만들었네 지금.
음, 비비안 너무 귀여워.
지금 카메라로는 지금 신수현이라는 친구인가?
음,
저 친구한테 임팩트를 더 주는 것 같은데 몇 조가 될 것 같아?
음. 일 조.
너무 숨도 안 쉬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일 조가 좀 더 매력 있었던 것 같아.
음, 나도 일 조.
어.
아, 이거 이번에 일본 곡이잖아 이거.
하이텐션.
음, 윤진이 잘 돼야 되는데.
아, 윤진이 거기잖아. 프레디스.
음. 춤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저기서 조금만 한국적으로 바꿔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바꿀 수, 있, 바꿔 되나?
바꿔도 상관없지. 무대는 얘네가 만드는 거니까.
음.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아, 나 샐러드 왜 먹었냐? <laughs>
제, 제, 아까 제 빨간 머리, 빨간색 있지?
응, 응.
옷 입은 애. 쟤 연기하면 잘할 것 같은데.
갑자기? 저 이 조 의상들이 너무 이쁘다. 일 조보다. 또 가리기냐? 궁금한데? 어, 이거 눈알 튀어나오게.
어휴, 나 깜짝 놀랐네. 어휴, 어, 뭐야?
<laughs> 눈, 세 배!
윤진이야.
Black, black in world area?
아, 끼가.
Area?
쟨 자신감이야.
오, 이채정 장난 아니네.
자기가 팀 뽑고 자기가 노래 골라갖고 자기가 하니, 하니까 자신감이 뿜뿜이지.
아, 맞아, 맞아. 맞네. 뿜뿜!
너무 쏟을 뻔했다 너. 과연 기, 기적이 일어날 것인가?
음, 잘했으면 좋겠는데. 에리랑.
야, 끝까지 안유진은 끝에 놔두는구나 사쿠라랑.
그러게.
미쳐버리겠네 진짜.
맨 마지막에 나오네.
방송 다 끝나가는데 이거 씨. 에이 진짜.
아직 더 있어야 돼, 방송.
소유가 착한 거네. 내가 볼 때.
착해.
저렇게까지 얘기해주면 사실 끝, 끝장났다고 보는 거야. 선생님이. 자존심 다 버린 거야.
제발 소리라도 내라 그러잖아. 제발! 이게 진짜 편집이 좀 되게 막 과하게 된 부분이 있긴 있어, 그치?
다 그래 원래.
아까 막 앉아있는 장면이라던가.
음. 쉴 때 찍고 저 의욕, 의욕 없는 모습이다.
그렇지. 어,
다 편집이야. 우리 방송도 봐. 지금 촬영할 때 더럽게 재미없는데 방송 나가면 재밌잖아.
내가 지난번에 편집을 잘했구나.
그래, 그렇다고 봐야지.
뭐야. 또 광고하는 거야? 근데 이거 바뀌었더라, 광고. 옷도 바뀌었어. 훨씬 낫지?
난 그냥 다 좋아.
아니, 그 전에 옷 되게 이상했잖아.
난 그냥 다 좋아.
그 전에가 너무 별로여서 뭔가 얘기해가지고 다시 찍은 것 같아. 느낌이, 광고가.
난 그냥 다 좋아.
말해, 말해.
난 한이는 그냥 다 좋아. 지금 동작 하나 끝나기도 전에 지금 컷이 넘어가고 있거든? 이 컷이 왜 그러냐면은 화려하게 보이려고 하는 건데 잘 못했다는 거야.
음, 음,
잘 못해서 컷을 계속 넘기는 거거든.
음. 에리는 빼. 에리 백둘? 좋아하는 애들이 많이 찍었나 보다.
음. 아 진짜 너무했다. 어떻게 내가
우아, 우아.
아 잘했으면 좋겠다.
고토모에! 음! 고토모에.
저거 디테일만 좀 잡아주면 고토면 진짜 잘할 거거든? 디테일이 너무 떨어져.
음, 음.
쪼가 있어, 쪼가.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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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어, 일본 스케줄도 소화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노에도 갔다가 와가지고 그, 뭐야, 평가를 못 받아서 F래잖아.
아, 얘네는 그 공연이 있구나. 공연을 계속 해야 되나 봐. 하고 있나 봐. <gasps> 진짜 힘들겠는데?
그러니까. 박혜윤도 잘하는데 박혜윤은 확 아직은 모르겠어.
음, 아직은 잘 확 그렇게 그거 끌려야 되는 게 있어야 돼.
음, 음. 사요나라.
<laughs>
<laughs> 넘어지는 줄 알았어. 어, 노래 진짜 잘 부른다, 박혜윤.
음, 제일 잘하네.
응,
여태까지 들었던 애 중에서 제일 잘하네.
응, 노래 잘해. 조가현.
이런 친구들이 야망 있는 거지. 야망.
음. 안 친, <laughs> 안 친하다.
빠바바밤. 빠바바밤.
안 친하다. 가와이!
뱀 나올 것 같다, 뱀. 니니나니나니나 위리리 빠라라 뽀로로뿌.
뱀 해줘야지.
그런 건 짤법이 아니잖아. <laughs>
그니까, 왜 이렇게 투표수가 안 나왔지, 박혜윤? 잘하는데. <gasps>
괜찮아. 통통하니 귀엽, 귀엽구만 뭐.
나?
귀엽게 생겼잖아.
나? 고토 모에 고토.
같은 곳이잖아 나랑.
더운가 보구나.
어, 더워. 에어컨 좀 틀어줘.
어, 근데 김예나, 최, 최예나구나.
아, 어쩐지.
<laughs> 따라 썼어? 아, 시로마미로 잘했는데.
아, 잘해라.
시로마미로 남바.
그러니까 잘해라. 미루 잘해라. 실력만 좀 되면은 상위권에 무조건 안착이야, 미루는. 제가 혼다 히토미.
아, 잘해, 장원영.
히토미. 자, 원영이, 자, 일 등 가자. 하, 조합 좋다.
오우, 잘한다.
조합 좋다. 하,
잘 뽑았네, 이럴 것 같아. 예! 나 처음 맞췄어.
난 지금 하, 하는 거 모르고 있어?
<laughs>
하.
저 표정이 너무 <laughs> 너무 과하다는 표정인가?
<laughs>
어, 근데 김초연 춤추는 것 때문에 사쿠라를 한 번도 못 봤네.
안 보였으니까. 여기가 되게 조합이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나는 저기 저쪽에 일 등이 안유진이라고 생각했잖아.
어, 음,
센터를 장원영을 세워서 안유진도 안정적이게 되게 보이거든?
음,
근데 여기는 그 보조를 해줄 사람이 없어.
음. 센터 바꿨다.
내가 볼 땐 민주가 센터를 오지 않으면은 안정적이지가 않을 것 같아. 원영이를 대적하려는 민주밖에 없어. 내가 볼 때 좋은 좌절이야.
음, 음.
이런 건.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거야.
어, 어, 어. 난 그래서 좋아.
초연이한테.
그런, 그런 게 좋아.
음. 이런 날이 해주길. 아, 끝날 것 같아.
보컬이 불안하구나.
아유, 어떡해.
너무너무너무 집중이 안 됐어.
너 센터도 바꾸자고?
뭘 잠시 계속 진짜 아니.
보여줘! <laughs> 오늘 다 보자!
아, 이건 사기야. 잠시 후에 계속되면은 잠시 후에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우리도 이번 편만 딱 하고 잠시 후에 그냥. 그러면
칠 일 뒤에 잠시 후.
넘겨주는 거야?
또 갑자기? 후회하는구나. 와, 결국 바꿔? 야, 그래, 열심히 연습하면 돼. 하루만 해도.
아, 아쉬운데.
음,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시간 빨리 간다. 잘한다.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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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오, 다 보여준다. 틀렸네?
이럴, 이럴 친구들이 아닌데. 어, 씨, 권은비는 실전에 진짜 강하다. 하, 아까운데.
아, 이채연 잘한다.
어, 이거 보컬도 해?
오, 오, 노래 잘 부르네. 자꾸 자꾸.
앉아, 똑바로 앉아. 어, 내가 볼 때, 어, 나 한 명을 넣었잖아. 이시안을 넣었잖아.
응.
어, 좀 미안한데 한 명을 빼게 생겼어.
빼? <laughs>
오, 큰일 났어.
누, 헉, 빼려고?
가은이가
아, 이제 한다, 유진이?
느낌이 그래. 랩은 힘들어. 한국 사람 해야 돼.
그럼. 무리가 있지. 무리, 무리! <laughs>
난 세상 끼쟁이래.
어, 랩도 잘하네, 유진이.
유진이는 뭘 해도 내 마음에 일 픽!
난 세상 끼쟁이다. <laughs> 체면무리, 체면 걸고 하잖아.
매력 쩌네.
아,
아, 일 조 팀, 팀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일 조 그냥 팀하면 안 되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그지?
팀하면 안 되겠니?
안 되겠니?
자,
누구, 누구 어떻게, 어디 들어가나요?
오늘 세 명을 찍기로 했으니까 두 명은 찍을게.
어, 어.
히토미. 히토미가 잘 맞춰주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얘 팀에서?
어, 춤을 잘 추잖아.
어, 가은이 뺐어? 대박.
되게 파격적이지.
응,
다른 애들이 치고 막 올라오잖아.
어, 어.
다른 애들이 너무 많이 치고 올라와 지금. 어우, 여기 공연이네.
와, 그러게.
어우, 눈
그러니까, 옆에 봤어.
돌겠다 정말. 너네 짜먹어라. 아, 예나야. 채통을 지켜야 돼, 예나야.
일조 수고했어. 잘했어. 아, 또 잠시 후 계속해. 나 쓰러지겠네.
끝났어, 끝났어.
아유, 여러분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잖아요? 어, 나온다. 아, 박찬주 잘했는데.
박찬주.
이채연도 어떻게.
나 아직 베네핏 적용 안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유진이 어떻게 사십 등이야? 장원영 이십삼 등.
비비.
노에 십육 등.
어, 미우 엄청 높, 높네.
음. 와, 고토 모에 엄청 많이 올라갔어. F에서 완전 치고 올라갔네. 어?
가은이 안 나왔어. 몇 편지. 꼬집어주지도 않았어.
아니, 세 시간
열두 시, 한 시, 두 시간 사십 분째네.
지금 끝, 끝나게 생겼는데 이거?
카메라?
응. 저거 막 배너편 아니잖아.
그대로네.
음. 그치. 천표를 받았으면.
어.
안 받았으면 변동이 없었겠지만.
어. 팔, 와, 십육 등 오십일 등으로. 와, 사쿠라가 사십팔 등으로 떨어졌어. 와.
근데 지금 투표 또 있잖아. 인터넷 투표.
예, 예. 아, 순위 발표 시?
음. 근데 딱, 딱 여기에서 좀 많이 그거, 그게 있더라고.
아. 뭐?
예상치도 못한 애가.
아.
야, 세 시간짜리 편집을 어떻게 하냐? 아, 일단 픽 뽑아봐. 순위랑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이 안유진, 장원영, 야부키 나코, 최예나, 고토 모에, 허윤진,
어. 장원영. 갑자기 막 새로운 인물들이 막
음, 김시현, 시로마미루, 미야자키 미호, 장규리, 사쿠라. 난 그래도 가은이 갈래.
열둘.
음,
다 뽑았네? 그럼 일본 애가 네 명, 여덟 명 한국인.
음.
장원영, 사쿠라, 안유진, 민, 김민주, 최예나, 이시안, 히토미. 일단
오케이. 편집하러 가자!
제대로 쳐줄래?